자, 비욘드 투 소울입니다. 오프닝 감상하세요. 볼륨 적당하신가 확인해 주시고요. 제 목소리랑 게임 소리랑 조합이 적절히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게임 소리가 너무 작다거나 제 목소리가 너무 작으면 언제든 얘기해 주세요. 게임 소리 좀 키울까? 게임 소리가 작아요? 네, 게임 소리 좀 더 키워줄게요. 이게 아직 오프닝이라서 그럴 수 있어. 이 게임 들어가면 소리 클 수도 있어요. 자, 올려드렸습니다. 이상한 신기한 노래가 나오고 있어. 자, 가볼게요. 강남파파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어제 방송 나는 그 어떤 인간도 보지 못했던 존재를
I was born with a strange gift, the ability to see what no human being has ever seen before.
볼 수 있는 특이한 재능을 타고났지.
It's all mixed up in my head.
머릿속에서는 영상이나 소리, 냄새가 모두 섞여 있어.
The images, the sounds, the smell. I need to remember.
기억을 떠올려야 해.
Put things in order right up to this moment.
지금까지의 일을 정리해야 해.
Remember who I am.
내가 누군지를 기억해내야 해.
If I had to say how it all began,
어떻게 일이 이렇게 됐는지를 말하라면
I might just as well start here.
이쯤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네.
I found you by the side of the road in the middle of nowhere.
인적이 드문 곳에 길가에 계셨는데
Was there an accident?
무슨 사고라도 당한 건가요?
Did someone try to hurt you?
누가 해치려고 했나요? 야, 뭐 총소리 들려. 총소리.
How about a name?
이름은 어때요?
Someone I could contact?
연락을 취할 사람은요? 누가 없습니까?
You must have family, friends, someone who could tell me who you are.
가족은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 친구라도. 당신이 누군지 알려줄 사람 없나요?
Hey.
안녕. 안녕, 허니.
You don't talk much, do you?
말을 별로 안 하는 성격인가 보죠? 말을 안 하죠. 얘가 주인공입니다.
Well, if you don't help me, I can't help you.
말을 안 하시면 저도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Oh, I get nowhere.
진전이 없으니.
Is that a scar?
그거 상처예요?
Is that recent?
최근에 생긴 겁니까? 뭐지? 컵이 날아갔어. 김건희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게임 소리랑 적당한지 한번 확인해주세요.
Got to stop them. They have no idea what they're up against. Tell them to wait until I get there.
게임 소리랑 제 목소리랑 적당한지 확인해주세요.
Get back to them immediately, you hear me?
이 아저씨 알죠? 이 아저씨.
You've got to stop them.
그 스파이더맨의 고블린으로 나왔던 아저씨.
Goddamn fools.
스파이더맨 1에서 고블린으로 나왔던 그 아저씨 알죠? 그 아저씨랑 똑같아요.
They're coming.
이 여자애가 앨런 페이지입니다. 앨런 페이지. 야, 경찰 왔어. 뭐야? 스와팀이야. 야! 야, medic 깔어. 야, C4 설치해. C4 설치해. 야, 스와팀 왔어. 테이저는 없나? 야, 테이저 있는 것 같아, 저 뒤에.
Hold on, what's going on?
불도저는 일단 없어요.
Girl you brought in earlier.
아까 너희가 데려온 여자, 그 여자는 어디 있어? 스와팀이죠. It's payday. 헉선, follow me. 헉선. 자, 문폭파 일보 직전입니다. 경찰이야. 사법경찰. 패치돼서 이제 별로 안 세죠? 사법경찰? 아, 제복경찰이구나. 앨런 페이지가, 예, 경찰서에 올 수도 있지. 오지 말란 법은 없잖아요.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처음부터? 왜 여자애 하나를 두고 저렇게 많은 부대가 출동했을까? 영화다, 영화, 이건. 영화야, 영화. 야, 뭐야, 이거. 야, 완전 박살났어. <laughs> 와, 완전 박살이 났어요, 건물이. 이 아저씨는 살았네?
Jody, what have you done?
조디, 무슨 짓을 한 거니? 예, 이상한 소리 그만하시고 게임에 집중해주세요. 게임에 집중해주세요. 우리 방송은 게임 방송이었어요. <laughs> 실험, 박살, 프롤로그 뭐지? 프롤로그 전에 박살이랑 실험이 있어. 뭐야 이거 선택해야 되는 거야? 내가 선택하는 건가? 아, 이게 로딩 화면이구나. 실험인가봐 이게. 왠지 어린 시절 같죠? 어린 시절.
Ah, there you are.
아, 거기 있었구나.
How you doing today, Jody?
오늘은 어떻게 지내고 있니, 조디?
Good? <laughs> I hate to bother you when you're playing and all, but I believe it's time.
괜찮니? 놀고 있는데 방해하고 싶진 않지만 말이야. 이제 시간이 된 것 같구나, 얘야. 꼬맹이가 참 과묵하네. 아직 주인공 목소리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뭐야 이게. 자, 이렇게. 자, 일어나는 것도 조정해야 돼. 일어나는 것도 조정해야 돼요. 인형을, 야, 다리 찢기.
Come on, girl, you'll have plenty of time to play later.
가자, 조디. 나중에 많이 놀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살펴보. 야, 예쁜 옷이 많아. 옷 많아, 옷 많아. 이동. 야, 완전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 조작감 완전 좋아. 얼굴에 점도 있네. 얼굴에. 이봐, 이봐. 안 가고 버텨. 침대에 앉아.
I know you're tired, Jody, but we really have to go.
내가 피곤한 건 알고 있단다, 조디. 그래도 가야 해. 자, 이게 자유도가 엄청 높다고 했어요, 이게. 옷 좀 구경할까? 가기 싫어요, 아저씨. 가기 싫다고요. 야, 컴퓨터 봐. 이거 뒤에 모니터 뒤에 이거 머리 큰 거 이거 언제 모니터야 이거. 야, 그래도 이 꼬맹이한테 컴퓨터를 줬네. 시대가 약간 과거라는 걸 느낄 수 있죠. 우리 페이데이 보면 그 LCD 모니터들 있잖아. 여기 봐, 이 모니터 뒤통수 봐, 이거. 모니터 뒤통수 오랜만이죠. 모니터 뒤통수. 일단 방을 다 둘러봅시다. 이 뛰는 건 없나? 라라라라라라라. 내 방인데 마치 처음 온 것 같죠. 아, 예쁜 인형 예쁜 거 맞네. 주인님 반갑습니다. 주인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주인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지? 자, 가볼까? 이제 가줄까? 저 아저씨 계속 서 있는데 저기. 야, 이거 뭐 애방인데 뭐 다 있어. 길게 누르기.
Hurry, Jody.
서둘러야지, 조디. 만화도 볼 수 있어. 정의의 용사다. 여우야, 여우. 폭스야, 폭스. 인간형 폭스예요. TV 이거 삼성 거 같은데 디자인이? 이거 만화 같은 것도 진짜로 만들었나 이거? 야야. What does the 저 꼬마애는 폭스가 어떻게 말하는지 알고 있겠다. What does the fox say? 그죠? <laughs> 야, 이거 무슨 만화? 이거 실제 있는 만화인가?
야, 이거 계속 나와. 이거 언제까지 나오나 볼까? 실제 있는 만한가? <laughs> GTA 영화 봤는데 재미없던데? 재미가 없어. 영화 봤는데 내가 했는나 보다.
Hurry, Jody.
서둘러야지 저디. 라라라. 저 만화는 뭔가 있는 만한 것 같아. 여기 이제 CCTV 있어 여기. 이제 따라가 줍시다. 이제 그만 따라가자. 가줄게요 아저씨. 자, 가줄게요. 이거 봐, 고개도 막 돌린다. 이거 봐, 고개도 이쪽 저쪽 위로 아래로 고개도 막 돌려. 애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All right, Aiden's waiting for us.
저 안에 있은 아저씨가 기다릴 거라고. 자,
Mm-hmm.
자꾸 옆길로 새는 우리 아이. 우리 아이가 달라. 야, 이거 봐. 방 감시하고 있잖아. 이런 변태 호러, 이 아청법, 이 더러운. 자, 내 방이야. 날 훔쳐보고 있었어. 저 오른쪽 제일 밑에 저 내가 인형 가지고 놀던 그 자리죠. 이런 나쁜 놈들.
Come on, Jody.
됐어! 아저씨 말 믿지 않을 거야. 아무리 내가 꼬마지만 여자애라고요. 이런 변태. 변변태. 이런 주인님 같은 사람. 주인님 미안해요. 고인 아니었어요. 이거 어떻게 열어? 열어줘 아저씨. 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주인님 안 듣고 있는 줄 알았는데 듣고 있네. <laughs>
Hi, Cole. Hey, Alan.
야, 무슨 병원 같은 곳이야.
It's nearly ready.
애기 걷는 거 너무 귀엽다.
Wasn't beautiful 2 weeks ago.
근데 좀 청바지 말고 좀 귀여운 옷을 입혔으면 더 좋았어요.
Hello, precious. Don't you look pretty today?
얘가 말을 절대 안 해요. 지금 한마디도 안 했어 지금.
Here we are.
It's gonna rain this weekend. Got a lot of rain this year.
둘러봐.
Hasn't been particularly cold, though.
낯선 아저씨와 얘기하기.
Come on, Jody.
낯선 아저씨와 비누짱님 반가워요. 우리 엑스맨 쩌는 비누짱님.
Hurry, Jody.
비누짱님 킬 엄청 많이 하고 장렬히 전사했어요. 다음에 다시 만들어줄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경찰 앉아있어. 야, 내 방은 경찰 앉아있는 방이야.
Babysitting detail, huh, Cole?
<laughs> Very funny, Phil. Keep moving.
아니에요. 그런 복장이 아니고 좀 귀여운 옷 있잖아. 비누짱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very 감사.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Hey, Jody.
안녕 조디.
How's your day been?
오늘은 어떻게 지내고 있니?
Pretty good.
오, 말했어 말했어. 네, 괜찮네요. 말했어요 드디어. 저 신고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 방송해야 되니까 신고하지 마세요. 앉아 앉아. 뭔 또 가터벨.
Okay.
주인님 역시 변태였어. 가터벨트가 뭐예요?
It's just like a crown.
자, 야, 저기 왕관이야?
Oh, yeah.
뻥치시네.
<laughs> Oh, now you're a princess.
아이 그래, 이제 진짜 꼬마 공주님이 됐네. 아이고 흑인 아저씨, 웃고 있지만 난 당신 속셈을 다 안다고.
Don't worry.
걱정 말거라.
Things are gonna be fine.
전부 괜찮을 거야.
I'm right next door if you need me.
내가 항상 옆방에 있을 거란다. 알았지? <laughs> 에이 귀엽다. 조엘, 누구지? 조엘 말고 엘리보다는 안 귀엽지만 일단 귀여우니까 봐줄게요.
Hey, Jodie, can you hear me?
대답도 했어. 어깨지. 네. 동그라미 어깨지. 어깨로 대답해. 나 기분이 안 좋으니까 내 방을 훔쳐보다니.
Okay, let's start.
좋아, 시작해볼까?
Kathleen is next door, and she has the same cards as you.
옆방에 캐슬린이 있는데 너랑 똑같은 카드를 가지고 있단다.
Now we're gonna get her to choose one and see if you can tell us which one she chose.
이제 캐슬린한테 카드를 한 장 고르라고 한 다음 내가 캐슬린이 고른 카드를 맞출 수 있는지 보자꾸나.
You think you can do that?
할 수 있겠니? 대답하지 않겠다. 어깨지.
Good.
어깨로 대답하기.
All right, let's go for it.
알았다. 그럼 해보자꾸나.
First card.
첫 번째 카드. 자, 저 아줌마 카드를 들었죠? 그러면 자, 나의 초능력을 써서 이동해. 아줌마, 아줌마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초능력이야. 오, 초능력, 나의 초능력. 자, 이 방에 날 훔쳐보고 있는 사람들.
Subject's heartbeat slows to 45 beats per minute.
야, 이거 봐, 이거 봐. 초능력. 오, 야, 벽돌과 퓨처야. 오, 야. 이 아줌마의 카드를 맞춰봅시다. 고개 돌려. 이렇게. 별이죠? 별이야. 별이에요. 별.
Next card.
다음 카드. 자, 다시. 이렇게. 네모야. 네모예요, 네모. 우차. 이런 건 아주 쉽죠, 아저씨.
Next card.
다음 카드. 언제까지 할 셈이에요? 짜증나 죽겠네. 자. 아이고, 아이고. 아줌마 몸속으로 들어왔어. 아줌마 몸속. 아줌마 몸속으로 들어왔어. 잠깐만. 야, 이거 무릎이야. 야, 몸속으로 들어왔어. 머릿속으로 들어가 볼까? 으하하. 너무 오래 안 맞추면 날 의심할지도 모르니까 빨리 맞춥시다. 물결, 물결이에요. 물결.
장기는 안 보이네. 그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만들 수 없는 건가?
Very good, Jodie. Let's try something else.
아주 잘했다, 조디. 이제 다른 걸 해보자꾸나.
There's some building blocks on the table in the other room.
다른 방에 있는 탁자 위에 집짓기 블럭이 있단다.
You can make them fall over.
그걸 무너뜨릴 수 있겠니? 아, 자꾸 뭘 시켜. 아, 짜증나. 난 사춘기 소녀라고요. 방을 훔쳐보시더니 이제 별걸 다 시키시네요. 자, 길게 누르기. 기모으기. 아, 이렇게 당겼다 놓으면
Good, Jodie. Anything else in the room you can move?
방 안에 다른 것도 움직일 수 있겠니? 자, 바꿀 수 있나? 대상을 바꿀 순 없나? 이 물병 말고 딴 걸 움직일 수 없나? 이렇게 당겼다가 이렇게 당겼다가 우차. 아줌마 쫄았어. 아줌마 쫄았어. 쫄지 마세요, 아줌마. 야, 진짜 무섭겠다. 근데 아무리 옆방에서 하고 있는 거 알지만 무섭지 않겠어요? 저러면? 자, 야, 조준점이 아줌마인데? 오, 야, 파워, 파워, full power. 카드 다 날려버렸어. 야, 아줌마 무섭겠다, 무섭겠다. 그냥 뭐 라스트 오브 어스랑 비슷한 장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아줌마 겁먹었어. 아줌마 가방, 아줌마 가방,
That's it. I'm sorry.
책장,
I'm done.
책장,
Jodie, honey, the experiment is over.
It's locked. The door's locked! I'm telling you, it's locked!
No, Kathleen, it's not locked. It's probably just stuck.
Get me out of here!
Give us a moment.
Get me out of here now!
Calm down, Kathleen.
유리, 유리, 우차.
Go get the door.
유리도 막 깨지고.
You have to stop now, Jodie. The test is over.
그만두지 않을 거야. 아우, 아우.
Get me out of here now!
책상 다 엎었어. 유리 깨기.
Calm down, Kathleen. We're on our way.
내가 지금 내 마음대로 뭘 할 순 없어요. 그냥 자동으로 조준이 돼요.
Jodie, something's wrong.
아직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돼요.
Danger.
내 마음대로 안 돼. 의자. 우차. 뭐야, 무섭겠다, 무섭겠다.
There's someone! There's someone in the room!
자, 이것도. 우차. 야, 좀 무섭다, 근데. 나 무서워, 무서워.
Please! Please open the door!
유리도 깨고.
Open the goddamn door!
야, 드디어 아줌마야.
Open the
야, 목도 조를 수 있어. 오.
커피나, 커피나.
It's over.
야, 공포야 이거? 나 공포인 줄 몰랐는데? 야, 공포예요 이거? 야, 아까 경찰들 전멸한 것도 그렇고.
It'll never be over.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 이 귀여운 얼굴인데 아직 컨트롤이 미숙한가 봐. 그죠? 대사관. 대사관. 자, 여러분 즐겨찾기 다 누르셨겠죠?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추천, 추천. 아니, 안 지렸을 거야. 대사관. 야, 컸어. 얘 아니야? 예뻐, 예뻐. 앨런페이지. 야, 뒤에 옷 완전 많이 트였어. 예비계획, 손님, 드레스, 수줍음. 예비계획?
What do I do if something goes wrong?
혹시 뭐라도 잘못되면 어떡해요?
There won't be anything you can do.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
That's what I suspected.
그럴 것 같았지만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Just checking.
손님.
Who are these people?
저 사람들은 다 누구예요?
Diplomats, politicians, businessmen, spies.
외교관의 정치인, 사업가, 스파이들이지.
It's the usual embassy crowd.
평범한 대사관 족속들이야.
But the most important thing, act natural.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거야.
If anyone speaks to you, just smile.
누가 나한테 말을 걸면 그냥 웃으라고.
So do you want me to act natural or do you want me to
저보고 자연스럽게 행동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웃으라는 건가요?
I didn't know you had a sense of humor.
내한테도 유머 감각이 있는 줄 몰랐는걸?
Only when I'm scared to death.
무서워 죽을...
Ryan, I'm delighted you could attend.
Always a pleasure, Sheikh Ahmed.
이 여자 캐릭터가 앨런 페이지라고 실제 배우입니다.
I would like you to meet my assistant, Elizabeth.
실제 배우를 모델로 만들었어요. 인터넷에 앨런 페이지라고 쳐보세요.
I was unaware that American diplomacy was undertaken with such disarming charm.
그 뭐지?
The pleasure is mine, Elizabeth.
인셉션에 나왔던 똑똑한 여대생 역할 그 여성분이에요.
Gentlemen, I'll give you back your host. We'll talk later.
인셉션에 나왔던
Until then, Ryan.
대학생 있잖아요. 인셉션. 거기 대학생으로 나왔던 그분이세요. 인셉션 쳐보시면 됩니다.
He hates me. The whole time he was imagining my head on a stake.
얘기하면서 막대 내 머리를 꽂아 세워두려는 상상을 했겠지?
He found you charming.
I should be flattered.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Yeah, I'm gonna shake some hands, blend in, find somewhere quiet.
좋아, 난 인사를 좀 하러 다녀야겠다.
You know what you have to do.
예, 예, 이게 라스트 오브 어스랑 똑같은 기법으로 만들었어요.
Ambassador, you're a sight for sore eyes.
이게 후반기 라스트 오브 어스로 기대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I need to find a quiet place.
얘가 무슨 스파이 같은 걸 거야. 내가 알기론. 얘가 무슨 스파이예요. 지금 여기 임무 때문에 왔어. 야, 걷는 것 봐. 야, 완전 요염해. 야, 그 턴하는 것도 장난 아니야. 게임이 아니야, 이거. 우리 일단 조용한 으슥한 곳을 찾읍시다. 야, 진짜 예뻐, 근데. 아, 나 앨런페이지 너무 좋아요. 아, 이뻐, 이뻐. 야, 얼굴 보여줄게. 고님 얼굴 보여줄게.
얼굴 보여줄게. 자, 다가와. 카메라를 향해 다가와. 자, 이쪽으로 와. 아, 너무, 너무 있잖아. 좀 서구적인 얼굴에 동양적인 얼굴이 많이 섞여 있어요. 뭔가 엄청난 미인은 아닌데, 예, 뭔가 끌리는 외모 있지. 그런 외모예요.
لكن توجد كميات كبيرة حاليا.
왜 폭스님 오면 뭐해? 폭스님이랑 뭔 상관 있어? 여기 남자 화장실인가? 여자 화장실 어디지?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이 뭐야 이거? 이거 아랍어로 써놓고 그림도 아랍 두 개 다 모자 썼잖아 이거. <laughs> 있어봐. 어느 게 남자지? 투시해봅시다. 안에 투시해봐.
حتى أن يوسف
아, 여기야. 여기가 여자 화장실이야. 여기가 여자 화장실이야. <laughs> 투시해서 알아냈어. <laughs> 남자 화장실 투시해볼까? 나 별로 남자 화장실 투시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기 때문에.
لا على راحتي.
자, 여기를 조용한 장소로 만들면 되겠죠? 이 아줌마들을 쫓아내면 되겠지?
كنت أتسوق في لندن نهاية الأسبوع الماضي.
그죠? 이 아줌마들을,
لقد اشترى محمد طائرة جديدة، إنها مريحة جدا. طائرة سابقة كانت بطيئة.
No! Not now. You'll attract attention.
아, 주의를 끌면 안 되는구나. 일단 화장실로 들어가자.
نعم، التسوق ممتع جدا في لندن. لقد كنت هناك في شهر.
<laughs> 알았어, 투시 안 할게. 투시 안 할게. 알았어.